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좋았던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과 저만 알기 아까운 꿀템들 소개해드릴게요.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간단하게 과일이나 간식 챙겨서 나갈 때 지퍼백에 넣어 다니셨나요? 이젠 활용도 만점 밀폐용기 룬드런던 후르츠팟 사용해보세요. 과일, 간식, 쉐이크 등 다용도 멀티팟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구멍송송 이중 채반 용기로 물기는 쏙 빠지고 과일이나 야채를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뚜껑 안쪽 실리콘 링은 쉽게 분리돼서 세척이 간편하고 완벽한 밀폐력으로 뒤집거나 흔들어도 내용물이 전혀 새지 않아요. 내장된 포크는 포스코 정품 삼공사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서 믿을 수 있어요. 아침 안 먹고 학교 가는 아이 가방에도 간식을 담아 쏙 챙겨주세요. 딸기, 방울토마토 열다섯 개가 들어가는 크기여서 슬림하지만 크기도 넉넉해요. 나들이 캠핑 갈 때 어디에나 챙겨가는 멀티팟, 다섯 가지 예쁜 색상의 후르츠팟 추천드려요. 휴대용 물티슈도 어느 정도 크기가 커서 챙겨 다니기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보다 더 작지만 아주 알차고 톡톡한 물티슈 소개해드릴게요. 손바닥 절반도 안 되는 아주 귀여운 초미니 사이즈에 유통기한도 넉넉해요. 립스틱, 팩트, 신용카드와 비교했을 때 사이즈 보시면 얼마나 작은지 아시겠죠? 한 봉에 여덟 팩, 한 팩에 여덟 매가 들어있고 가로 십삼, 세로 십칠 센티미터 사이즈 원단으로 한 장으로도 충분해요. 프리미엄 엠보싱 원단, 자연 유래 성분 함유, 저분자 히알루론산 함유로 보습력 좋은 촉촉한 물티슈예요. 이렇게 바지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고 작은 핸드백에도 쏙, 아이들 책가방에도 쏙 넣어 다니기 좋아요. 휴대가 간편한 순한 물티슈 찾으신다면 시치미 물티슈 추천드려요. 귀 청소할 때 면봉을 자주 사용했는데요. 면봉을 사용하면 귀지를 안쪽으로 더 밀어 넣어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내 귀 속을 직접 보면서 안전하게 귀 청소할 수 있는 초고화질 천만화소의 내시경 귀이개 소개해드릴게요. 전용 어플만 깔아주면 와이파이로 쉽게 바로 연결되고 내시경 귀이개라는 이름답게 엘이디 라이트가 있어 내부를 선명하게 볼 수 있으며 고막을 건드리지 않고 귀지만 잡아서 빼낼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위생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본체 알루미늄 재질에 헤드커버는 실리콘 재질로 귓속을 부드럽게 청소할 수 있어요. 이어팁 삼십 개가 들어있어 온 가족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마치 귓속 탐험대처럼 신기해서 한참을 들여다보며 귀 청소했어요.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하고 충전 후 사십 분간 사용할 수 있고요. 귀이개 액세서리 칠 종이 들어있고 케이스가 있어 보관도 정말 편리해요.
전기 화재 사고 뉴스를 보면 우리 집 멀티탭이나 콘센트는 괜찮을까 걱정되더라고요. 화재가 나기 전에 예방하는 게 좋겠죠? 붙이기만 하면 화재 예방되는 특허받은 소화 패치 데려왔어요. 국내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용으로 개발된 제품이고요. 스티커 타입으로 착! 콘센트 안쪽에 붙이기만 하면 화재 예방 끝! 아주 작은 사이즈의 마이크로 소화 캡슐 속에 친환경 소화 약제가 들어있으며 백십 도씨 근방에서 캡슐이 터지면서 소화 약제가 분출되어 화재를 진압해요. 직접 테스트 해봤는데요. 이렇게 불이 닿으면 타닥타닥 캡슐 터지는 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 소화 패치 설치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콘센트 구멍에 상부 접지면 양측에 부착합니다. 가운데 바닥에 붙이는 건 잘못된 설치법이에요. 사용 수명은 오 년이고요. 이 작은 소화 패치로 콘센트 화재를 예방해보세요. 집에서 모델링 팩 자주 하고 싶어도 가루 날리고 귀찮아서 시도조차 안 했었는데요. 가루 날림 걱정 없이 세럼만 넣고 섞어주면 되는 모델링 팩이 있어서 데려왔어요. 컵 안에 든 젤리처럼 이런 겔 타입의 마스크팩은 처음이에요. 촉촉 수분 가득 겔 마스크 쿡팩은 수분 탄력, 쿨링 수분, 수분 광채, 수분 진정 기능의 네 가지 팩이 있고요. 액상 타입의 일 제와 이 제를 혼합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계량 과정이나 가루 날림이 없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요즘 피부 탄력 저하, 피부 건조함이 고민이라 쿡팩 레드를 사용해봤어요. 컵에 실링지를 벗긴 후 파우치에 든 이제를 붓고 스파츌라로 십오 초 빠르게 섞어주세요. 제형이 완전히 섞인 후 스파츌라로 고르고 두텁게 발라줍니다. 팩을 도포한 후 이삼십 분 정도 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팩이 굳으면 가장자리부터 아래에서 위로 한 번에 떼어냅니다. 건조했던 피부가 이렇게 탱탱하고 촉촉해졌어요. 밀착력이 우수하고 수분감과 진정효과에 탁월한 쿡팩 추천드려요. 다가오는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 무슨 선물을 할지 고민 많으시죠? 그렇다면 담양 다과빗솔 도라지정과 선물 세트 준비해보세요. 어른들 뿐만 아니라 아이들 입맛에도 딱 맞는 고급 한식 디저트인데요. 최고급 선물 상자에 보자기와 쇼핑백 포함 구성입니다. 호두정과 꽃잎 편강, 피칸정과 초콜릿 무화과정과 콩고물 도라지정과 그리고 흑도라지정과 삼백 그램이 들어있어요. 고소한 콩가루는 서비스. 무방부제, 무색소, 무첨가를 원칙으로 믿을 수 있고 백 퍼센트 국내산 쌀조청으로 만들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최고급 프리마베라 호두, 최고급 미국산 피칸으로 정과를 만들었어요. 정과 모두 적당한 달달함으로 고소함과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고요. 단 음식을 싫어하는 분들도 좋아하실 디저트예요. 맛있어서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선물용뿐만 아니라 집에 손님 오셨을 때도 이렇게 차와 함께 디저트로 대접하기 좋아요. 어버이날, 스승의 날, 답례품, 명절 선물 등 담양 다과빗솔로 칭찬받으세요. 가성비 좋은 오지렌 라벨 프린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 한 번 더 업그레이드된 라벨 프린터 이 점 영이 있어서 데려왔어요. 초미니 사이즈와 평생 무한 잉크는 기본, 여기에 터치 한 번으로 커팅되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됐어요. 기존 제품은 라벨지를 아래로 내려서 직접 커팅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초미니 라벨 프린터 이 점 영은 버튼 한 번으로 손쉽게 커팅돼요. 세로 프린팅도 가능하고 다양한 폰트와 아이콘을 활용해 나만의 스타일이 담긴 프린팅을 완성할 수 있어요. 물에 닿아도 박박 문질러도 번지거나 지워지지 않고 C타입 충전으로 아주 간편해요. 라벨지 출력이 선명하며 출력 속도도 빨라서 좋아요. 감열식이라 잉크를 교체할 필요가 없어서 경제적이에요. 작고 컴팩트한 디자인에 더 강력해진 미니 이 점 영. 전용 파우치에 담아 어디든 쏙 넣고 다닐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자주 신발 세탁하기는 너무 힘들고 세탁소에 맡기기는 비싸고 더러운 운동화를 물티슈로 대충 닦고 외출할 때 있으셨죠? 신발 세탁이 고민되고 세상 귀찮다 하시는 분들 주목! 물 없이도 간편하게 매일 세척할 수 있는 너무 간편한 폼타입의 슈즈 클리너 한번 써보세요. 더러운 부분에 칙 뿌리고 스펀지나 마른 천으로 닦아만 주면 세탁 완료. 저희 집에 있는 더러운 운동화 총출동했어요. 뿌리고 닦고 뿌리고 닦고 어때요? 금방 깨끗해졌죠? 간편한데 세정력 좋은 이지클 슈즈 클리너, 특히 흰 운동화 자주 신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신발을 빨아도 새 신발을 사도 금방 생기는 신발 쿰쿰한 냄새로 걱정이시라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 신발 세탁하기 어렵거나 냄새가 걱정될 때 시원한 향으로 신발을 탈취해주는 코멧 리프레쉬 신발 탈취 스프레이 한번 써보세요. 발끝까지 신발 앞뒤로 양방향 분사되고 꾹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간편해요. 사용 전에 여러 번 흔들어 주시고요. 구두, 운동화, 부츠 등 다양한 신발에 사용할 수 있어요. 향이 은은하게 오래 남아있어 신발 신을 때 쾌적해서 좋아요. 발에 땀이 많거나 신발 냄새로 고민 중이시라면 이 제품 꼭 사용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실용적이고 유용한 제품들을 모아 다음 시간에 또 소개해드릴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